가해도 뿌려. 우와.
잘 만들어졌어?
네. 설명서 보자. 설명서 그딴 거 필요 없.
쌍둥이표 피자. 모양도 그럴듯하고 맛있는 냄새도 솔솔 피어오릅니다.
엄마가 피자 칼 있잖아. 눈 감아봐요.
기다리던 할아버지가 돌아왔는데요.
눈 감아봐.
눈을 감아.
네. 아, 눈 감아요.
야, 야.
제가 가리 따라와요. 이래.
이건 뭐, 이건, 이건 업고 따라가야 되겠네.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앞으로. 제가 가는 방향대로. 옆으로. 아.
아야!
어이?
야, 이게 뛰다, 이거. 와.
여기 앉아봐요.
응.
여기 앉고 있어야 해.
할아버지도 피자를 좋아하셔야 되는데 말이죠.
할머니는 병원에 가, 그, 입원했다.
오, 맛있게 잘 됐다.
할머니.
네. 눈 떠봐요. 자, 제가 이거 만든 거예요.
피자 만들었네. 피자 만들었네.
네.
와.
할아버지 생일 선물이에요. 저번에 안.
와, 그래. 응.
엄마랑 있을 때도 설거지하고.
사실 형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지만 손주들의 정성이 기특해서 할아버지 입맛에도 딱이랍니다.
맛이 있으라고. 아무것도 배가 내가 많이 고프다, 그지. <laughs>
그러면 피자 몇 판 더 만들어드릴까요? 하나가 일 인분이에요.
저, 너가 잘 만들었다, 야.
음.
그래도 기특하지 않으세요?
<laughs> 그렇지, 많이 들어지.
다음날 아침,
이거 작아서 저거랑 안만 먹어.
원석이와 현석이가 몹시 들떠 있습니다.
여기에 스프링, 여기에 거 빼간 거니까, 여기에
창고에서 못 쓰는 자전거를 찾아낸 건데요.
순서가, 이 자전거를 뭐하게?
저 자전거 부품 없는 거 여기서 빼서 쓰게요. 여기 스프링도 있어.
이번에야말로 현석이의 자전거를 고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에, 저 어, 세우는 이, 그게 원래 여기 있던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혹시 스프링 있나 보려고.
좀 가리게 하고 자고.
할아버지도 거들어 주시는데요.
이쪽에서
응, 응, 응. 그래.
보다 이게
어느 때보다 손발이 척척 맞는 원석이와 현석이.
이가 프로니까니까.
그거 풀지 마라.
어, 여기 스프링 있거든요.
지금 드라이버, 일단 드라이버.
고장난 체인을 갈고 난 다음
이렇게 몇 개 정도 끼고 이렇게 봐.
브레이크도 싹 고쳤습니다.
에이, 또 빠졌네. 이거는 렌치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잡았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집중하는 시간만큼 뭔가 조금씩 완성돼 가는 듯한데요.
이게 아니고, 이거 이래갖고,
할아버지, 이거를 돌리니까 저쪽 바퀴가 돌아가요.
뭐, 또 때릴게.
어느새 새 자전거 부럽지 않게 바뀐 현석이의 자전거.
왜 저 말을 쓰고?
내 손으로 고쳤다니 심장이 콩닥거리는데요.
현석아. 야, 야, 야.
서두르다 그만 넘어지고 맙니다.
한동안 경주할까? 저기까지 누가 더 먼저 가는지?
힘차게 페달을 밟는 아이들. 원석이와 현석이는 아마 오늘도 한두 차례 툭탁거릴 겁니다. 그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 금세 또 웃어 보이겠죠. 숙명의 라이벌, 그 이전에 서로에게 둘도 없는 친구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일본인 엄마와 미국인 아빠 사이에서 태어난 말괄량이 한나.
다른 나라에선 먹을 수 없는 냄새.
한국살이 십삼 년, 한국 음식이 제일 맛있다는데요.
밖에서 보고 있어도 되는데 그럼 재미없잖아요.
몸은 조금 불편하지만 하고 싶은 건 수백 가지.
<laughs> 저는 우승을 위해서 나온 게 아니잖아요. 도전. <laughs>